안녕하세요, 임성호입니다. 자, 오늘 강의 드릴 주제는 성공을 향해 단호하게 결단하고 행동하는 사람, 고게더라는 주제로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공의 팔 단계 중에 이 단계 있죠. 결단한 분들은 우선순위를 비즈니스에 두죠. 자, 결단한 분들의 특징은요, 시간을 집중해서 쓰십니다. 자, 그 시간을 어떻게 집중해서 성공 습관을 형성할까? 고게더의 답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씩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책을 읽는 겁니다. 자, 이 사업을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성공의 요소이기도 하고요. 자, 우리가 매일 습관적으로 자기 개발과 성공에 관련된 또 그런 분들의 책을 읽으시게 되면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지만 그런 간접 경험들을 통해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을 통째로 사시는 거죠. 그리고 자기 개발과 성장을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와 정신세계를 배울 수 있는 게 바로 책 읽기이고요. 그리고 책을 지속적으로 읽으시게 되면 self motivation, 스스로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으시게 되면 성공을 위한 내면의 힘, 에너지, 늘 긍정적인 열정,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자세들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책 읽기고요. 자, 이십 세기 초반에 가장 전 세계적으로 돈을 많이 번 분, 그리고 지금의 화폐 가치로 환산해도 이분처럼 돈을 많이 버는 분이 없을 정도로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라고 불리죠. 자, 이분은 이분의 성공을, 성공 비결을 나를 키워준 팔알은 동네 도서관이었다. 그리고 이분이 그런 말씀하시죠. 부자로 죽는 건 수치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미국 전역에 수천 개의 도서관을 지어서 기증하기도 한 위대한 성공자 앤드류 카네기가 바로 성공의 노하우를 책 읽는 습관에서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오디오 듣는 겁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습관이 답이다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을 때도, 자, 그 책에서도요, 부자들은 항상 차에서 성공하거나 자기 분야에 관련된 오디오를 청취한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공을 위해서는요, 이 오디오를 들으시면서 반복적으로 메모하면서 자신의 강의 교안도 만들기도 하지만 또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유지시켜 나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책 읽는 것과 어, 이 오디오를 들으시는 겁니다. 자, 오디오를 반복적으로 들으시게 되면 어떻게 사업을 진행할지 검증된 방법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업에 대한 이해가 커지고요. 꿈과 비전을 공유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공간, 어느 시간에서도 구애받지 않고 스스로 동기부여를 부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오디오를 듣는 거고요. 자, 저희 멤버십 안에 있는 공동체 안에 있는 분들이 이 오디오에서 검증된 성공 노하우, 어, 이 성공해 나가는 방법들을 모두가 같이 듣게 되시면 시스템 복제를 통해서 unity, 통일성을 갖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집중되고 사업 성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오디오 듣기이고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저희 피에스씨 매 주차마다 과제가 나가는 거, 어, 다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오디오를 들으시고 또 책을 읽고 녹음하고 또 메모하고 정리해서 또 반복, 반복적으로 학습하시게 되면 훨씬 효과가 높아집니다. 반복학습은요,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암기하고 그것을 적용시켜서 깨달아 가면서 그 깨달은 것이 나의 자산이 되고요. 그것이 내 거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자신의 강의 교안을 만들어 가시고요. 이런 것들이 축적되어 나가면 유능한 스피커, 강사가 되실 수 있는 원동력이 바로 책과 오디오를 습관적으로 읽고 들으시는 겁니다. 세 번째, 팀워크의 가장 중요한 게 모여야 된다는 말씀 드렸고요. 자, 최소한 주에 이 회 이상은 미팅을 참여하셔야 됩니다. 뭐 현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모이는 것에 어떤 제한적인 그런 환경이지만 향후에 뭐 이런 상황들이 개선이 된다면 반드시 주 이 회 이상은 미팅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자, 미팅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이 곧 우리의 사업으로 이어집니다. 거기에서 직간접적으로 얻게 되는 경험. 자, 저희 사업은 경험을 나누는 사업이고요. 결국 그 경험이 나의 노하우로 쌓여갑니다.
그래서 교육이 곧 사업으로 이어진다는 말씀 드렸고요. 자, 미팅에 참, 참여하시면 자신감과 열정이 쌓여나갑니다. 에너지가 넘치죠? 이, 이 쌓여진 열정 가지고 누구에게 제품을 전달하거나 사업의 기회, 비전을 절-, 전달할 때 굉장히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게 바로 미팅 참여고요. 자, 미팅에 참여하시면 프로모션의 원동력이 됩니다. 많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 미팅에서 있었던 뜨거운 열기, 또 이 자신감을 고스란히 프로모션으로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있는 또 원동력을 제공하게 되고요. 자, 미팅에 나오시게 되면 성공한 분들의 많은 경험 말씀드렸죠? 이 경험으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노하우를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팅은 곧 시스템이죠. 자, 시스템을 따르시게 되면 시스템이라는 여섯 글자를 풀어보면 Save your system. 자, 시스템은 우리의 어, 시간과 에너지와 돈을 절약해 줍니다. 그래서 이, 이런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서 정확하게 성공한 분들의 성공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게 바로 미팅 참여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큰 규모의 미팅일수록 나의 열정과 나의 꿈과 비전은 커집니다. 그래서 큰 미팅일수록 참여하셔서 이 사업의 신뢰와 확신을 키워 나가시면 되겠고요. 자, 네 번째는 제품을 애용하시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사업의 가장 근간, 출발점은 소비자가 되는 겁니다. 사업가가 먼저 아닙니다. 소비자로 시작하는 거예요. 브랜드를 바꿔 쓰는 그 소비 패턴을 채이은의 제품으로 바꿔 쓰시는 거. 소비, 소비하는 것이 소비자가 이 사업의 가장 근간이 되는, 어, 포인트고요. 그래서 소비 습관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채이은의 제품으로 브랜드를 바꿔서 소비하시고요. 이 소비가 바로 피비의 시작이고, 그러면서 제품을 소비한 경험, 체험, 자, 이러, 이걸 전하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제품 애용은 이렇게 이 사업의 근간이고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자, 제품을 통해서 나의 꿈, 가족의 행복을 연결시켜주고 이루어주는 정말 소중한 제품이죠. 자, 제품만 보고 로고만 봐도 가슴이 뜨거워지고 행복해지고 즐거워지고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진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통해서 이 제품을 애용하면서 사업에 대한 또 확신을 키워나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비가 시작입니다. 모든 사업의 시작은 소비입니다. 소비에서 제품에 대한 만족을 얻고요. 이 만족을 통해서 애용하시게 되고, 이 애용, 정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혼자 쓰기엔 아까운 제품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광고합니다. 광고하면 매출 피비가 발생이 되죠. 그로 인해서 보상 플랜에 의해서 우리는 수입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 이 과정을 반복하시는 겁니다. 소비하고 만족하고 애용하고 광고하고 매출을 일으켜서 수입을 얻습니다. 이 과정을 자, 반복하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라는 말씀 드리고요. 제품의 감동과 경험이 확신을 주어서 미팅에 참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요, 강력한 프로모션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브랜드를 바꿔 쓰는 속도, 빠른 시간 안에 브랜드를 빨리 바꿔 쓰는 속도가 사업의 성장의 속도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품을 바꿔 쓰는 계획도 빨리빨리 진행하셔서 사업 성장의 속도를 붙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신제품이 계속 저희가 출시가 되고 있죠. 신제품이 출시되면 나는 오너입니다. 채이은이란 제품 비즈니스를 해나가는 오너. 자, 신제품이 나오면 내가 먼저 정확하게 알, 알아야 되겠죠. 그 느낌, 체험, 그리고 이 제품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제품을 체험해보는 거 중요하겠죠. 그래서 구매해서 먼저 사용해보는 거, 자, 오너라면 기본이겠죠. 그리고 자, 저희는 아직 오토십의 중요성과 오토십으로 구매하는 습관이 아마 익숙치 않은 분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자, 저희에게 본질적으로 시간적 여유를 갖다 줄 수 있는 건 나의 왼쪽과 오른쪽에서 비즈니스 진행하는 멤버분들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토십으로 자가소비, 그 오토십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진행되는 멤버십의 어, 숫자가 몇 분인지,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멤버십의 숫자가 늘어나야 합니다. 자, 예를 들면 그 멤버십의 숫자만으로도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나는 매출이 매월 왼쪽에 천삼백오십만 피비, 오른쪽에 천삼백오십만 피비가 되면 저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런 자연 발생적인 오토십의 자가소비에 의해서 루비라는 핀 레벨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핀 보너스가 하루에 십오만 원이고요. 삼십 일을 받으신다면 매칭 보너스를 제외하고 사백오십만 원의 안정적인 인세 연금 형태의 소득을 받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요소, 제품을 애용하지만 구만 피비 내가 지정한 auto ship 패키지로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구매 습관을 갖는 거 매우 이 사업에 또 중요한 어, 하나의 요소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월 십오 회 정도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에 네 명의 멤버십이 구축되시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show the plan, 사업 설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 사업 설명을 하셔야 되죠. 자, 저희 사업의 멤버를 구축하고 확장시켜 나가는 방법은요, 제품을 전달하시거나 사업의 기회, 비전을 사업 설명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 시작 단계부터 자신의 사업 설명, 시나리오를 준비하시고요. 트레이닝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사업 설명을 풀 버전으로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사업, 사업 설명은 사업의 삼 피를 보여주는 일. 자, 삼 피가 뭐냐면요. 음, 플랜. 저희 채이은의 플랜. 그렇죠. 그리고 프로덕트, 제품. 그리고 피플. 사람을 보여주시는 일이에요. 그게 show the plan이고요. 자, 이 show the plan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트너를 찾고 사업 성, 성장의 원동력을 제공해주고요. 연금이나 인세 형태의 소득으로 연결시켜 줍니다. 그래서 사업 설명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소비자 관리와 사업 설명으로 네트워크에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멤버십을 찾는 가장 중요한 접점, 바로 사업 설명입니다. 네트워크에 씨앗을 뿌리는 거죠. 그리고 당당하고 진솔하게 가만히 하시면 됩니다. 가만히. 자, 뭔지 궁금하시죠? 자, 가서 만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당당하고 진솔하게. 자, 사업 설명 전문가 팔 대 이 법칙을 믿고 횟수에 도전하시는 거예요. 파레토의 법칙 말씀드렸죠? 팔 대 이의 법칙. 늘 제가 강조하고 말씀드렸던 쇼텐 스폰서 투. 정확하게 명단을 분류해서 열 명에게, 자, 우선순위로 정해진 열 명에게 쇼더 플랜 하면 두 명이 찾아집니다. 자, 저희가 초기 네 명을 찾는 게 목표죠. 이십 명에게 쇼더 플랜 했더니 네 명이 찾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 설명은 능력이나 실력 아니고요. 내가 기본적인 부분들 준비하고 트레이닝 하셔서 횟수만 채울 수 있으면 열 명에 두 명. 그래서 확률에 의해서 찾아지는 겁니다. 자, 이걸 믿으시고 한번 도전하셨으면 좋겠고요. 상대방의 반응과 관계없이 사업 설명을 지속적으로 해나시게 되면 나의 확신과 열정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요. 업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사업 설명 중요하고요. 자, 성공은 지루한 일상을 반복해내는 인내예요. 끈기. 자, 떨어지는 물방울 낙순물이 바위를 뚫죠. 가능하지, 가능하게 보이지 않았던 일들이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거에 힘이 붙고요. 그거에 의해서 결과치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꾸준히 지속적인 사업 설명을 반복해내는 인내를 가지신다면 모두 우리가 원하는 어, 성취를 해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자, 이십 명의 끈끈한 나로부터 채이은의 제품을 매우 사랑하는, 애용하는 소비자 클럽을 만들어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늦어 보이지만, 더뎌 보이지만 누구나 쉽게 이 사업을 경험 없이도 풀어갈 수 있는 실마리가 바로 소비자에게 제품을 전달하셔서 소비자 클럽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자, 중요한 사실입니다. 소비자가 소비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비자는요, 미래 사업 성장을 위한 자산입니다. 우리가 몇 달, 일 년, 이 년 하고 이 사업을 말 게 아니시죠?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내가 지속적으로 사업을 해나가는데 가장 이 사업의 실마리를 풀어, 풀고 제공해 주는 건 바로 소비자고, 그 소비자는 우리의 미래의 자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단순 소비자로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속적으로 꾸준한 만남을 통해서 이분들이요, 처음에 몇 가지를 쓰지 않다가 추가 구매, 그 추가 구매를 통해서 제품을 쓰는 숫자가 늘어나고요. 그리고 이분이 채이은 제품 아니면 쓰지 못하는 애용자가 됩니다. 매니아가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내가 지속적인 만남과 방문을 통해서 나란 사람에 대한 신뢰가 쌓이죠. 제품 좋죠.
관계가 형성됐죠. 이런 분들은요, 반드시 초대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잡힙니다. 자, 이런, 이런 긍정적인 기반 위에 프로모션에 의해서 초대가 되면 이분은 사업가가 될 확률을 매우 높게 갖고 있는 분이에요. 급하지 않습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차곡차곡 한 땀 한 땀 만들어가고 지어가는 분이 훨씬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업 초기에 가까운 인맥은 제품부터 전달하시는 거예요. 자, 초기에 우리 주변에 내가 네트워크 비즈니스가 경험이 없거나 주변에 경험이 없는 분, 잘못된 편견과 선입견을 갖고 있는 분에게 처음부터 사업의 기회나 비전을 전달하면 그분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봐야 될 분들이라면 그분들이 나의 발목을 잡고 내가 가진 꿈을 뺏는 드림 스틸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굳이 사업 전달보다 자, 그분들에게 가까운 인맥에게는 제품부터 전달하시고요. 초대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트레이닝을 통해서 훈련, 훈련받고 이 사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때 그때 전달해도 늦지 않겠죠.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분들은, 나와 정말 가까이 있는 분들은 제품부터 전달해서 초대 타이밍을 잡아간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제품을 전달하시다 보면 소, 소비자를 만들고 소개를 받아 나가시다 보면 사업 감각을 유지시킵니다. 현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감각이 유지가 되고요. 새로 시작하는 나의 파트너에게 그런 실질적인 살아있는 느낌의 후원과 전달 노하우를 공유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잊지 마십시오. 이 사업은 인재를 발굴하는 사업이에요. 그리고 그 인재를 확보하고 확보된 인재를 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인재를 만들어 나가는, 인재를 만들어 나가는 사업이라는 거. 그리고 가장 그 중요한 인재를 발굴하는 포인트가 소비자를 관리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세런디피티라는 얘기가 굉장히 유행입니다. 페르시아 우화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자, 인도의, 과거 인도의 밑에 스리랑카의 옛날 이름이 세렌딥이라는 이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세렌디프라는 나라에 새 왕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왕이 왕위를 계승시키기 전에 새로운 미지의 세계에 가서 고생도 하고 뭔가 깨달음을 얻으려, 얻으, 얻으라고 이 새 왕자가요, 어, 굉장히 낯선 땅들을 여행을 합니다. 거기에서 우연치 않게 예기치 않게 자기 인생의 행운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혜와 용기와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것들을 얻게 됩니다. 거기에서 유래된 얘기가 세렌디피티라는 얘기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기치 않은, 않은 우연한 발견, 만남을 통해서 나의 인생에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로 이 사업이 확장되고 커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연히 소개받은 친구, 그 친구의 친구, 또 그 친구의 소개받은 친구로부터 이 사업의 엄청난 리더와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비즈니스 용어로는 뭡니까? 이게 driving depth입니다. 자, 우연히 소개받은, 나랑 잘 알지 못하지만 어떤 계기와 만남을 통해서 연결된 그 만남을 통해서 소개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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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pth를 진행해서 뿌리를 내려갔더니 칠 대 안에서 나보다 훨씬 더 이 사업을 크게, 보, 크게 보고 성공할 수 있는 셀프 리더가 나오더라는 거죠. 자, 이거 믿으시고요. 많은 성공한 분들은 이 과정을 통해서 성공해 나갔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자, serendipity 효과를 통해서 저와 지금 보고 계신 채이은 가족 여러분들의 어, 뭔가 이게 큰 결과로 이어지지 않겠다라는 그 작은 일을 통해서 정말 인생의 큰 행운과 행복 맞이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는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